아니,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커맨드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2편. 아, 제가 <laughs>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꺼지는 바람에, 하하. <clears throat> 오늘도 좀 화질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눈 조심하세요. 지금부터, 여기도 지금 화질이 좀 안 좋거든요. 밝기가 너무 밝아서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시는 분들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전에 11,000원을 모아놨었잖아요. 제가 그걸 차 업그레이드 다 써버렸습니다. 정말 허무하고도 허무하다.
도둑.
자, 도둑이 제일 재밌습니다.
저는 이제 친구예요.
어, 헬기 있다. 헬기가 왜 여기 있지? 아, 일단 로딩 시간이 좀 길어, 좀 있어요. 아, 이건 안 되네. 어, 저기 헬기다. 좀 안 보이지, 잘. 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, 좀 있으면.
왜, 야, 비밀, 야, 벽을 부셔, 벽 부시자.
벽은 못, 아직 잠깐만요. 좀 생겨야 좀 보이지. 아, 여기 제 옆에 친구가 있어요. 이제 보이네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야, 키 얻어요.
안녕하세요. 어, 저, 렉.
키 얻어요.
아이, 키 내놔. 키 내놔. 나에게 등짝을 보여라.
어, 됐다, 됐다.
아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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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아, 뭐야, 키 얻으면 되는데. 야, 키를 얻어라.
좀 가만히 있어. 가만히, 가만히.
죽여! 죽이면 키 나와.
뭐 뜨는 거야? 뭐 뜬 거야?
잡혔다.
뭐지?
잡혔어.
아니, 지금 이거 뜨는 게 뭐지?
나 해볼래.
잠깐, 뭐지? 뜨는 게? 나 뭐 눌렀냐? 어, 뭐 눌렀냐?
아무거나 눌러보시오.
더 망가진 것 같은데. 이게 뭐지? 진짜? 잠깐만.
해보겠습니다.
이게 뭐지? 아, 저 하지 마세요. 뭐지? 왜 안 사라지지?
그냥 합시다.
아, 뭐야. <laughs> 막 치는 바람에. 이거 진짜 이거 뭐냐, 이거? 이거 없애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심지어 터치도 안 돼, 여기는. 망했네, 그런 거. <laughs> 그럼, 아, 기다려보세요!
나 해볼래.
에.
해봐.
안녕하세요.
도망쳐. 어, 도망쳐!
아니야, 수가 만들고 있잖아요. 됐음. 왜 총 안 주니?
왜 같이 도망치죠, 그럼. 같이 도망쳐.
점프!
같이 도망치고.
안 됩니다. 저 헬기는 한번 잠금 하잖아요. 바로 끝입니다. 이렇게.
야, 빨리 도망쳐. 야, 저기 왔다 갔다 하면 바로 잡혀. 그냥, 아니, 그 옷 같은 거 타. 아, 야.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나 메탈 깨진다, 이제. 살려줘! 메탈 깨진다! 메탈 깨지기 싫어. 열어, 열어. 열어. Oh my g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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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 살려줘, 살려줘, 제발 살려줘.
네, 비밀 통로로 가시죠.
잠깐만, 계속 따라오는데?
자,
아, 큰일 났다. 계속 쫓아와. 이렇게 된 거 2판 4판. 점프, 똑. 계속 쫓아온다. 빨리 열어, 열어.
야, 저기 들어가. 깜짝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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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빨리 들어와.
수고해, 수고해, 수구리, 수구리.
안 쫓아오는데?
수구리 해가지고 들어가면 돼.
아니, 좀
야, 저기 자동차 있다.
답답하게 좀 하지 마세요. 지금 요것 때문에 지금 답답해 죽겠는데. 아니, 옆에 이거 답답해 죽겠는데.
점프, 점프, 점프.
아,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화면을 잘 안 보고서 했구나. 이렇게. 경찰인가? 안녕, 도둑아.
우선 은행부터 털읍시다.
안 됩니다. 일단 세이브 먼저.
은행부터 털.
안 돼! 카메라보다! 오! 맞다, 이거 컴퓨터로 하면 편한데, 이제 그거 뭐지? 휴대폰으로 하면 되게 힘들더라고요. 아, 근데 일단 밤이 되면 좀 밝아졌네요. 렉이 좀 걸리지만.
어디로 갑니까?
일단은 세이브하러 비밀통로로 갑니다. 제가 1화에서 말했듯이, 이제 제가 알려준 비밀 통로 있잖아요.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
왜 이렇게 어렵게 가세요?
저기 좀 더 안전해서. 아, 여기로 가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. 여러분들 적당히 누르셔야 돼. 안 그러면 바퀴가 너무 미끄러져서 저처럼 됩니다.
시프트 누르지 마세요.
아니, 시프트 눌러도 되긴 됩니다.
드리프트입니다.
누구, 안 사실, 이런 식으로 하면,
빨리 바꿉시다, 차 색깔. 저는 제 도넛
Oh my god, oh my god.
저는 도넛 색깔.
그러니까. 안 눌리네? 다 눌러봐. 뭐야, 이거? 망한 것 같은데, 컨텐츠. 여기 이런 게 떠가지고, 지금 여기 이게 안 눌려요.
나 해볼래.
아, 신호 끊겼어. 아, 어쩔 수 없네요, 여러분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쩔 수가 없네요. 안녕하세요.